근데 아까 좀 묻고 싶었던 게 있었는데,
어.
그 자기소개 하실 때 그 나이 차이?
네. 어.
그 노코멘트 하시잖아요.
네.
음.
질문. 나이 차이는 어떻게?
어, 나이 차이는 어, 아, 어, 위로
높은 거 싫다예요.
그냥 노코멘트 해도 될까요?
음, 싫다는 거야.
노코멘트. 다 탈락인 것 같은데.
영식님한테 조금 솔직히 말하면
음.
약간 열 살은 아닌 것 같습니다. 늘 말하고 싶었지만 그거는 뭔가 그분께 바로 그렇게 아, 열, 어, 몇 살 그런 건 전 사실 없긴 한데 한 여덟 살까지는 괜찮은 것 같아요.
아. 네네네. 음, 음, 음.
아, 지금
좀 일곱 살이고.
근데 아홉 살은 조금 그래요.
음.
어, 뭔가
음. 전 순자님이랑 좀 더 이야기를 많이 해보고 싶고, 그리고 이제 사 박 오 일이지만 사 박 오 일은 이제 한 사람 알기에도 좀 짧다고 생각을 하거든요.
음, 음,
네. 그래서
음.
오늘부터 시작입니다.
<laughs>
오.
뭐 어때요? 뭐 좀 궁금했던 건 이제 첫인상이랑 그리고 자기소개까지 좀 했잖아요.
네.
물어봐도 돼요?
네.
뭐 어떤 부분이 좋은지? <laughs> 어우, 부끄럽다.
아.
뭐야, 둘이 사겨요?
네.
아.
부럽다.
일단 <laughs> 되게
음.
잘생겼어요?
누가 봐도 막 호감 가는 외모에 근데 또 이 사람이 내 짐까지 들어줬고 눈까지 마주쳤으니까 당연히 이 사람의 내면을 이제 보게 되겠죠?
네네네. 음. 음, 음, 음.
근데 되게 예의 바르고 되게 사람들을 잘 챙기고 분위기도
음. 음.
다 좋아하네, 다 좋아.
메이커도 하고 그리고 또 유머러스하고.
음. 아우, 씨. 아, 저, 잠깐 뭐, 지금 뭐, 뭐, 뭐 드실래요?
아, 그러니까 저는 다 표, 아, 그러니까 저는 좋은 점들을 바로 다 말하는 거예요.
예, 예, 예.
그냥 제가 봤던.
네네. 음, 그래서?
음, 근데 진짜 그렇게 천천히 어떻게 보면 자연스럽게 스며드는 게 지금 그러고 있는 것 같아요, 우리가.
네. 음, 음,
그래서 되게 그런 거를 저를 생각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 뭔가 내가 너무 <laughs> 선생님한테 얘기하는 것 같아.
음, 음,
아, 그러니까 제가 한 번도 오빠를 만나본 적이 없어서, 그러니까 주변에
음. 아, 어, 그래. 이러면서. <laughs> 아, 지금까지?
또래 만나보고.
아.
오빠를 한 번도 안 사귀어봤어요. 왜냐면 항상 그 스무 살 때 그냥 대학교 때 만났던 친구들이 전부니까
음,
아, 그쵸. 이제 육 년간 또
음,
그냥 마,
솔로였고.
음,
말이 약간 갑자기 선생님과 내가 말하고 있는데 내가 너무 급존칭을 하고 있는 것 같은 거예요, 영철님한테.
음. <laughs> 왜?
몰라요. 그래서 아, 모르겠어.
편하게, 편하게 하셔도 되는데.
그래서 아, 내가 오빠를 안 만나봐서 더 이러는 건가?
음,
그리고 되게 이런 게 오랜만이고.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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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치. 육 년이면 오래됐지.
천천히 뭐 가면 되죠. 네. 천천히.
근데 또 나이 차이도 있고 해서 모르겠어.
모르긴 뭘 몰라. <laughs>
그냥 지금 모르겠어.
너무 약간 급하게 생각하실 필요 없이 일단 뭐 천천히, 그냥 부담 안 가셔도 돼요. 그냥 뭐 천천히. 네. 단계 단계.
저건 거의 확정인데 뭐 내가 보니까.
에.
저 오늘 아침부터 저 지금까지 설레요.
와. 너무 좋겠다.
저로 약간 정하셨다고 그냥 저를 더 깊게 알아보고 싶다고 하시는 말이 이 사람이 나만 보겠다는 건데 여기에서 그게 뭔가 설렜죠. <laughs> 설렜어요.
이 나이 때는 그냥 설레기만 해도 좋은 거야. 좋은 거야.
너무 좋죠.
맞지. 맞지. 거리 따위가 뭐가 중요해.
그게 뭐가 중요해.
놀러 가듯이 내려가면 되지. 부산, 어, 그럼 바닷가 간다 생각하고 그냥 가면 되는 거지.
그래. 어, 가면 되지.
We've been up for hours talking straight up. Hit me up on FaceTime from your bathtub, saying I should come over and help scrub. We got something special, that's what I thought. Come through, baby.
자, 현숙 영호.
우리를 위한 거야. 있는 거야. 그런 거예요.
영호님, 너무 미안해요.
아, 괜찮아요. 근데 처음에 되게 좀 약간 힘들었거든요. 와.
아, 그러니까 너무 내가 <clears throat> 내 첫인상만 중요하게 생각했던 것 같아요.
그러니까 음, 아니, 괜찮아요. 아니, 아니, 상관. 아, 근데 궁금하죠. 이야기해보고 싶지. 그건 당연하지.
네.
근데 처음에는 아 진짜 처음에 너무 힘든 거야.
봤어요. 나 이미 다 느...
음, 음,
그래서 옆에서 봤는데 너무
음,
음.
미안하더라고요.
미안함 느끼라고 한 건 아닌데, 어, 그냥 어, 너무 미안했어.
어, 그치, 그치. 알아요, 알아요.
티났지.
그냥 각자 솔직하면 되는 거죠. 잘 하셨어요. 괜찮아요. 이제 그거를 버티는 건 내 몫인 거고 어쩔 수 없지. 나한테 미안할 필요는 없지.
많이 힘들었어요? <laughs>
아, 괜찮아요. 지금 괜찮잖아요.
계속 물어보냐, 힘들었냐고. <laughs>
막 배신감 이런 게 막 들었나?
아, 아니, 그러진 않았어.
어땠어요? 어떤 감정이었어요?
배신감은 아니었고 잔인하다.
네.
어,
뭐,
자리라도 좀 바꿔주지. 약간 그런 거. <laughs> 근데 그게 누구 잘못은 아니니까 미안하라고 하는 말 절대 아니에요. 괜찮아요. 하고 싶대로 하는 거예요. 근데 그래도 그 이후에 저한테 다시 말해 주셨잖아요.
음.
그래서 그게 컸지 좀. 음.
아,
그 여자분.
제 오늘 오셨던 분.
네.
영호님.
아, 네.
잠깐 나.
아, 예.
사실 영호님이랑 고민을 많이 했어요.
음. 아, 예.
근데 제 첫인상이었던 분이어서 그 좀 이렇게 더 해보고 알고 싶은 부분이 있어서 그랬어요.
음. 음. 네. 음. 그죠. 이제 궁금한 부분이 영수님한테 남아 있으니까. 네, 알겠어요.
에,
괜찮아요. 이게 끝이 아니니까. 이제, 이제 이틀 차인데.
네, 이제 시작 아닌가요?
네, 이제 시작이니까.
예.
지금 괜찮아요.
마음이 많이 쓰이긴 했는데, 예, 뭐 인간, 그러니까 용기 내준 거나 그런 게 좀 고마워가지고, 고맙기도 하고, 나도 영호님 알고 싶은데 좀, 예.
네, 너무 걱- 걱정 마라. 음, 네, 괜찮아요. 네. 음, 네.
다음엔 제가 용기 내볼게요, 그러면.
무슨, 네, 무슨 마음인지 알겠으니까.
네.
일단 오늘 잘 다녀오시고, 네.
네.
잘 다녀오시고, 예.
어, 저녁 맛있게 드세요.
현숙님도 용기를 내신 거잖아요. 일단 그 자리에 영수님이 분명히 있는데도 뭐 날 불러서 얘기한다는 자체도 되게 쉽지 않은데 그 전달이 잘 됐어요, 저한테.
음.
그래서, 그래서 괜찮았어요. 괜찮았어요.
그냥 너무 너무 제 감정만 봤던 것 같아요. 나를 바라봐주는 사람이 있, 있었, 있었다는 거를 좀 알, 알아, 갑자기 알아챘어요. 처음에 다도 데이트 때도 감사했는데 그때는 그냥 제가 기분이 좋고 말았고, 오늘 문 두드려 주셨을 때는 아, 이거 되게 용기인데? 그 정도. 근데 아까 이게 들어와서 얼굴, 얼굴 뵙고 하니까 제가 기분이 달라지더라고요. 예. 꼭 데이트 해보고 싶어요.
자, 됐어요. 이제 영호 씨랑.
아, 엄청 호의적이다.
네, 영호랑 현숙은 이제 서로 데이트하면 됩니다.
음.